자, 삼 과 한번 쭉 훑어보도록 합시다. 삼 과 어떤 내용들이 나오는가. 먼저 주요 포인트에 대해서 한번 잡아보도록 합시다. 자, what's your hobby? 어, 취미를 물을 때 하는 표현이죠. 그래서 I like cooking. 뭐, 여러분 잘 아십니다. Like라고 한 동사는 to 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할 수도 있고, 여기처럼 ing 동명사를 목적어로 둘 다 취하는 동사죠. 그래서 나는 요리하는 것을 좋아한다. 뭐 이건 취미를 말하는데, 여기서 to를 둘 다 쓸 수는 있는데 굳이 ing를 쓴 이유는 뭐냐면 일반적인 거야. to를 써버리면 일시적인 거지. 뭐 어느 날 갑자기 뭐 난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오늘따라 뭐 요리가 요리하고 싶다 뭐 할 때는 to를 쓰는 게 맞겠고, 일반적으로 나는 그냥 보통 요리하는 걸 좋아한다 라고 할 때는 동명사가 더 맞습니다. 그죠? 그렇게 구분을 하시면 되고요. 거기까지는 뭐 그냥 참고로 알아두시고, 일단 can이라고 하는 것은 가능성이나 뭐 또 의혹을, 의문문에서는 can it be true? 이렇게 의문문, 그 어떤 의혹이나 의심을 물을 수도 있는데 여기서는 수행할 수 있냐라고 하는 가능성을 묻는 거죠. 자, 그러면서 지금 보니까 우리 삼과에는 다양한 지금 조동사가 나오는데 can이라고 하는 조동사와 그 다음에 will이라고 하는 조동사 이렇게 나옵니다. 일단은 어, 조동사가 나올 때 기본적으로 이때 이 can이라고 하는 게 가능성을 나타낼 수도 있고, 그죠? 두 번째는 허락을 어, 허락, 뭐뭐 해도 된다라고 하는 허락의 의미도 있죠. 가능성일 때는 또 뭐, 뭐, 내신 정도니까 be able to로 바꿀 수가 있는 거고, 이때는 뭐 may 정도로 생각할 수 있는 거지. 뭐뭐 해도 된다. 그래서 그는, 그렇죠? 이것을 매우 잘 요리해도 된다. 말이 안 되겠죠? 그래서 이건 가능성으로 보고, 이거 당연히 뭐겠습니까? is able to로 할 수도 뭐 있다라고 하는 거죠. 어, 그래서 됐고요. 그 다음 will도 마찬가지입니다. be going to로 바꿀 수도 있다. 뭐 하고 하는 게 어, 기본적인 어떤 내신과 관련된 거고, 특히나 미래 시제 때는 반드시 단서가 있죠. 이거니까 this weekend라고 하는 미래를 나타내주는 어, 미래 표시 부사가 나와 있습니다. 뭐 그런 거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바로 cut이라고 하는 cut A into pieces. 통째로죠. cut 목적어 into pieces. 뭐 목적어를 조각내다. 조각조각 자르다. 뭐 그런 뜻이죠. 자, 그런데 일단 여기서는 지금 명령문입니다. 영어에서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는 것은 명령문밖에 없죠. 물론 앞에는 어, 당연히 명령할 때는 상대방이 되니까 you must 정도가 생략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죠. 그죠? You must cut. 어, 그래서 원래 문장으로 바꾸면 조동, 아, 이거 당연히 주어는 you가 되겠죠. 어, 뭐 그 정도가 어, 이 삼과의 내용이었다. 자, 그러면서 표현 몇 개 한번 보면 어, 계속 나옵니다. What's your hobby? 그러니까 뭐 I like, 뭐 I like ing, I like ing. 그죠? 그 다음 너는 어떠니? 라고 묻고 있고, 그죠? 어, 그 다음에 너 어, 피아노 콘서트 가는 것을 좋아하니? 가고 싶니? 그러니까 좋아하지 않니? 물어보니까 아니, 뭐 실제로 뭐 별로 안 좋아해. 왜 그래? 물어보니까 이렇게 하는 거죠. 표 세 장 있는데 뭐 그렇다. 그러니까 뭐라고 답한 거야? 제인한테 한번 말해봐라. 가서 나 그거 좋아한다. 뭐 그런 거죠. <laughs> 자, 보고요. 저 그런 내용들입니다. 어려운 거 없고요. 자, 이것도 어, 이거는 지금 can you, 아, can you ride a bike? 너 탈 수 있어? 어, 타도 돼가 아니고 탈 수 있어? 물어보니까 어, 나 할 수 있다. 뭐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뭐뭇을 잘하다 할 때는 be good at이죠. 뭐, 나 그거, 너 그거 잘 타니? 그러니까 yes I am 하고 이렇게 건방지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뭐, 연주할 수 있냐? Play the violin, 너 play the piano. 이렇게 악기 앞에는 the를 쓴다는 거, 그것도 여러분 잘 아시고 계실 거죠? 그지? 음, 악, 악기 앞에는 the를 붙여준다. 자, 그 다음에 항상 조동사로 물으면 반드시 조동, 조동사로 답을 해야 된다는 게 뭐 이 정도의 포인트입니다. 자, 그 다음 물론 여러분 조동사의 특징 중에 동사 원형이 나온다라고 하는 건 잘 아시고 계실 거고요. 일단 보니까 어, What are you doing? 이렇게 너 뭐 하고 있니를 물으면 반드시 진행형으로 답을 해야 된다는 거 아시죠? 자, 뭐 하고 있다 뭐 그런 거야. 자, 그러면서 지 번입니다. 자, What kind of food can you, uh, can you cook에서 이 what이라고 하는 의문사가 꾸며주는 거는 이거 kind죠. 그렇지만 kind라고 하는 명사를 또다시 이렇게 of food이라고 하는 게 꾸며주기 때문에 의문사 부분은 전부 다가 의문문으로 봐라. 그죠? 이거는 의문문으로 봐라. 근데 의문 대명사니까 문장에서 무슨 기능을 하느냐? cook이라고 하는 이게 타동사, 타동사의 목적어의 기능을 한다. 그래서 해석할 때는 무슨 종류의 음식을, 무슨 종류, 음식의 무슨 종류를 너는 어, 요리할 수 있니? 가능성을 묻고 있고, 그러니까 뭐 스파게티도 만들 수 있고 피자도 만들 수 있고 여러분들 배고프게 만들고 있습니다. 됐죠? 어, 그 다음에 넘어가도록 합시다. 뭐 다른 건 어려운 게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면 알 수 있는 거고. 자, 그 다음 본문으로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냐의, 자, 이 소유격이죠. 소냐의 주말, 어디에서? 다차에서의 주말, 그랬네요. 자, 소냐는, 보니까, 소냐인 거 보니까, 어, 소냐, 러시아 쪽이요. 러시아, 그죠? 우리나라 별로 안 좋지, 사이가 지금. 어저께 오늘도 이길 수 있었는데, 그지? 어, 빡치네요, 그죠? 골 넣을 때는 좋았는데. 하여튼 간에 소냐는 살고 있습니다. 삼 인칭 단수니까, 이거는 여러분들 그냥 참고로 보세요. 이건 모르는 학생도 없죠? 자, 어디 살고 있습니까? 아빠랑 엄마랑 and 그리고 이런 거 선생님이 병치구조라고 했죠. 그죠? 마지막에 and를 써주는 겁니다. 다 and 써, 똑 쓰면 귀찮으니까 마지막에 and 쓰고 컴마로 대신하죠. 자, 엄마와 그녀의 작은 여동생인 어, 올가, 그쵸? 올가의 남자친구는 올감이라고 합니다. 올가, 올가와 어디에서? 모스코에서 삽니다. 자, 모스코. 자, 전치사 in을 썼죠? 어, in은 이렇게 어, 공간을 나타내주는 말고 비교적 좀 넓은 장소나 뭐 이런 것들. 그죠? 어, 이런 것들을 우리말에 뭐 이런 뜻이다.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치사 on이 나옵니다. on은 특정한 날일 때는 어, 특정한 날이거나 또는 뭐야, 요일 앞에는 전치사 on을 쓰는데 weekends 했죠. 다음 뭐야, 주말들에 하지 말고 주말마다겠죠. 주말마다고 이거는 주말마다는 또 뭐로 바꿀 수가 있어? 당연히 every 어, weekend인데 every 써버리면 어, 뒤에 단수로 적어야겠죠? 왜 every 다음엔 단수가 나와야 되니까 단수가 돼야 된다. 이거 초점이 안 맞구나. 하여튼간에 그 정도고 주말마다 그들은 어디로 가는 거야? 다차에 간다는 얘기죠. 어. 아, 다차는 바로 러시아의, 자, 러, Russian 해버리면 러시아 아니고 Russian 해버리면 이것은 러시아인 내지는 러시아어가 되겠죠. 즉 러시아 사람들의 어, country house다, 시골집이다, 뭐 그런 말이에요. 별장도 있네요. 그죠? 잘 나가네 우리 러시아 사람들. 그쵸? 축구도 잘하는 것 같다. 그러니까 다차 뭐 그렇게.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a lot of Russian families 복수니까 당연히 a lot of 대신에 쓸 수 있는 건 셀 수 있는 명사이기 때문에 many로 쓸 수 있지 much 써버리면 안 되죠. 그죠? 이건 안 된다는 얘기야. 이거 대신에 여기선 지금 many로 바꿀 수가 있는 거고 많은, 많은 러시아 가족들이요 다차를 가지고 있고요. 또 주말마다 그들은 자 get out of 뭐뭐부터 나가다. Get out of here 꺼져 그런 말이죠. 그래서 이거는 나가다. 즉 도시에서 꺼져서 도시에서 나와서 spend 합니다. 그죠? 소비합니다. 시간을 보낸다 그런 얘기 어디에서? In nature. 자연 속에서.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낸대. 그죠? 뭐 공차면서 그죠? 공차니까 다차겠죠. 자, 그 다음에 해석 연습 한번 해보시면 되고요. 자, 본문 이로 갑시다. 그 다음에 at, at은 뭐겠습니까? 어떤 상대적으로 어, 좁은 장소겠죠? At the dacha. 다차에서 이 소냐의 가족들은 빨간 중요한 거 아니니까. 다차에서 소냐의 가족들은, 자, 이거 이거 apostrophe s 소유격이죠. 소냐의 가족들은 grows. 이때 grows는 자라다 그런 뜻이 아니고 재배하다, raise 의미겠죠. 이 야채를 어, 재배합니다. 이때 like는 such as 의미겠죠. 똑같은 의미 such as 뭐뭐와 같은이라고 하는 뜻으로서 앞에 있는 이 뭐야 야채의 구체적인 예시가 되겠지. 즉 어떤 거냐면 뭐 토마토와 어, potato 같은 그런 말이죠. 그래서 이걸 하나의 전치사로 취급하시면 된다. 뭐 그런 거고. 자, 소냐는 좋은 농부입니다. 그죠? 그녀는 나름대로의 a secret, 비밀보다는 비결로 보시면 되겠죠. 비결을 가지고 있죠. 비법이 있다는 얘기야. 그녀는요, 이야기도 하고 노래도 불러준다는 얘기죠. 누구한테? 그쵸? 야채한테. 그쵸? 모르는 사람이 보면은 또라이 짓이죠? 어, 그렇지만 야채나 고추 이런 건 다 여성입니다. 그래서 사실 소냐가 하는 것보다 우리 성식이가, 우리 까불이 성식이가 노래 불러주면 더 좋아한다고들 하죠. 야채.
자, 그 다음에 on sunny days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어, 특정한 날이니까, 특정한 날이니까 on이죠. 즉, 날이 좋을 때마다겠지. 또 S 붙어 있습니다. 그쵸? 햇볕이 쨍쨍한 날마다 소냐와 올가미와 그들의 어, 다차 친구인 안톤, 그쵸? 안톤이 갑니다. 어디로 갑니까? 그냥 숲으로 가는 게 아니고 숲 속으로 가죠. Into 썼네요. Into는 in plus to죠. 어느 어디 안으로. 숲속으로 들어간다는 얘기야. 어, 이 자식들이 희한하네. 숲속으로 들어갑니다. 자, 그들은요, 줍습니다. 여기서 보자. 이때 pick를 줍다로 봐야 돼? 따다로 봐야 돼?
바다.
따다로 봐야겠죠? 그래서 이것도 충분히 또 다음 정 밑에 같이 쓰이는 이거 단순히 줍다 또는 pick up 하면 무슨 태우다. 그죠? 태우다. 뭐 그런 뜻으로서 다양한 뜻이 있는데 여기서는 뭐 따다로 봐야겠죠? 어, 야생 딸기와 어, 뭡니까? 버섯을 그곳에서 산속에 들어가 이거 딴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서 in the evenings 또 이것도 뭐야? 어, S 붙어 있죠. 하면 저녁마다야. 근데 조심할 것은 위에는 뭡니까? At dacha에서. 그 다음에 이건 특정한 날, 날이니까 on 썼고, 그죠? 이때는 on 쓰지 않죠? 특정한 저녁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이렇게 in the, 보통 in the evening 이것은 그냥 관용적으로 그냥 the를 붙여 쓰는 겁니다. 이유가 없어. 관용적은. 하여튼간에 저녁마다 소냐의 아빠는 요, 아이고, 저녁을 요리하시네요. 그죠? 엄마가 시키는 것 같다. 그래서, 어, 아버지는 자, 요리를 잘 할 수 있습니다. 샤실, 아, 샤슬릭이라고 하는 것을 매우 잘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 아까 금방 적어준 거. Can이라고 하는 것은 능력이나 허가가 두 가지 큰 뜻이 있는데, 어, 할 수 있다 할 때는 be able to로 바꿀 수가 있고, 허락할 때는 may로 쓸 수가 있다 라고 하는 거죠. 아, 그래서 지금 부정, 어, can의 부정은 cannot 떨어뜨릴 수도 있고, 붙일 수도 있습니다. 붙일 때는 강조할 때고, 보통 can't 해버리면 구어체에서 말로 할 때 주로 can't 이렇게 한다. 왜 줄여야지 말로 할 때 cannot 힘들잖아. can't 한다는 얘기지. 자, 안톤의 가족은 어, 자주, 자, 이건 무슨 부사입니까? 빈도 부사는 위치가 뭔데? 비디조디 일합이죠. 비디조디 일합. 자, 빈도 부사 종류를 쭉 보시면 되겠죠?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어, 어, 가족들은 자주 어, 소냐의 가족들, 안톤의 가족들이 소냐의 가족과 함께한다 그런 말이야. 자, 항상 식사 앞에는 전치사 뭘 쓴다? for를 씁니다. 그래서 for dinner, 그죠? 식사 앞에는 전치사 for를 쓴다. 그래서 이번 주에 이번 주에 소냐의 가족들이 심을 겁니다. Potato를. 그리고 everybody 모두가 어, have fun. 재밌게 놀 겁니다. Together, 함께 뭐 그런 거죠. 자, 그러면서 지금 뭐가 나옵니까? 바로 이 감자를 심는 방법이 나오는데 여러분 이거 중요한데 순서를 알아야겠죠? 당연히 물론 여기서 다 외우면 되니까 어, 상관없겠습니다. Cut 목적어 into pieces, 목적어인 potato를 잘게 잘라라. 그 다음에 심어라. 그 조각들을 어떻게? 땅속 깊이죠. 이거 보세요. 단어만 보자. 자, deeply입니까? 그냥 deep입니까?
Deep.
Deep이죠. Deeply 안 썼다, 그죠? 음. 그 다음에 어떻게 심은 다음에 덮어야겠지. 맞지? 자, 여기서 them이 가리킨 게 뭘까요? 바로 조각들이지. 뭐로 덮으라는 거야? With soil. 토양, 흙으로 덮어라. 그 다음에 더해라. 자, about 다음에 숫자니까 about은 약 그런 뜻입니다. 약 십 센티미터 정도. 그죠? 그 위에 흙을 덮어라. 그 다음에 물 잘 줘라. 그런 말이죠. 됐습니다. 그 다음에 본문 다 끝났고요. 일단 주요 표현 중에 지금 어, language in use에서 우리 삼 과에서 주요 포인트는 바로 조동사 can에 대한 설명과 조동사 will에 대한 설명입니다. 일단 조동사기 때문에 그 뒤에 동, 어, 동사 원형이 나온다는 것은 당연한 거고요. 조동사의 부정은 뒤에 can't, 그죠? 또는 강조할 때는 바로 붙여서 cannot 붙인다라고 했죠. 자, 그리고 의문문일 때는 can으로 묻고 can으로 답을 한다. 뭐 그런 거 조심하시면 되고요. 여러 중요한 어떤 조동사의 특징은 먼저 알아두셔야겠고, 물론 이때는 가능성이니까 be able to로 할 수 있는 거고, 이것은 I am not able to로 할 수 있는 거지. 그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번 주, 자, 미래 표시 부사가 있으니까 시제는 미래 시제라서 동사만 가지고 미래를 나타낼 수 없기 때문에 조동사의 도움을 받아야겠죠. 조동사가 바로 will입니다. 물론 be going to로 바꿀 수도 있는 거고요. 자, he won't는 조심하세요. will not이 줄임말은 will't가 아니라 여러분 학교 시험 내신이다 보니까 이런 것도 나올 수가 있죠. will't가 아니지. will't가 아니라 won't를 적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 당연히 아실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명령문 나옵니다. 자, cut, 동사 원형, 부정의 명령은 이렇게 don't나 never, 그죠? don't나 never, 절대, never 이렇게 나와야 되고, 그 다음 이것도 마찬가지, 동사 원형이 나와야 된다는 것은 똑같습니다. 자, 그런데 밑에 보니까 quiet나 뭐 이런 것들, 그죠? shy 같은 것은 형용사기 때문에 이것만 가지고 동사가 되지 않죠? 반드시 비동사의 도움을 받아야 된다 그런 얘기야. 그죠? 이게 또 quiet 형용사기 때문에 비동사가 나와야지 형용사하다 이런 동사가 되겠죠. 자, 그래서 조용히 해라, 좀 막 부끄러워하지 마라 라고 할 때는 돈, 어, 동사, 어, 동사 원형, 비동사의 동사 원형이 써야겠죠. 그래서 뭐 조심해라, 뛰지 마라, 썩을 그런 거죠. Don't be late! Don't be late. 성식, Don't be late. Never be late. 오케이? 어, 그쵸. 우리가 이건, 이건 딱 적어놔야겠죠. 뭐라고 적어놓으면 되겠노? 성식이. To 김성식. 이렇게 해야겠죠. 시험 나옵니다. 됐죠? 오케이.